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365 보안 시리즈에서 두 번째로 Azure AD App Proxy와 MFA를 통한 on-premise 웹과의 안전한 연결 그리고 안전한 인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의 IT 세상에서는 무수히 많은 서비스 기반의 소프트웨어가 출시 및 제공이 되고 있으며, 이러한 SaaS 기반의 앱이 점점 우리 업무 환경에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한 목적으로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. 오피스 365도 대표적인 SaaS 앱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. 이러한 SaaS 기반의 앱이 회사의 업무 환경에 도입됨에 따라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에 대한 보안 관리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으며, 이 중심에는 사용자의 아이디를 기반으로 한 인증을 한 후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사용자의 인증을 위한 수단이 필요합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약 2901개 정도에 이르는 SaaS 앱이 Azure의 Active Directory와 통합이 되어 있어서 on-premise 환경에서 사용해 오셨던 사용자의 아이디를 Azure AD와 동기화를 하게 되면 이러한 SaaS 앱도 인증을 통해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하여 항상 business ready된 업무 환경이 되도록 제공하고 외부의 파트너와도 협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줍니다. 그러나 외부 파트너와의 협업에 대한 요구는 SaaS 앱뿐만이 아니라 때로는 여러분들께서 on-premise에서 운영 중인 웹 서비스에 대해서도 외부의 파트너에게 함께 제공하여 협업을 도모할 수 있도록 요구되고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외부에서 우리 회사의 on-premise 웹으로의 접근을 허용하기 위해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첫 번째가 on-premise 웹 서비스에 대해서 80 포트와 443 포트를 inbound로 허용하는 방법, 두 번째가 VPN을 통해 회사 내부의 on-premise에 접속하도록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첫 번째의 경우는 보안상으로 권장하지 않은 방법이며, 두 번째의 경우는 외부 파트너사에도 VPN 계정을 발급하고 구성을 해줘야 한다는 관리의 부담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하여 마이크로소프트 Azure Active Directory는 on-premise 웹 서비스에 80443 포트를 오픈하거나 VPN을 별도로 구성하지 않더라도 외부의 파트너에게 안전하게 연결을 제공할 수 있는 Application Proxy라고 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외부에서 on-premise로 접근하는 웹 컨텐츠를 App Proxy가 Azure AD의 인증을 받고 들어오는 트래픽을 허용하도록 설계가 된 서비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On-premise에 App Proxy 커넥터를 구성하고 이 커넥터 서버가 Azure AD의 App Proxy로의 outbound 80 443 트래픽을 허용하도록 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이런 면에서 inbound 80 443 트래픽을 허용하는 방법보다 안전하고 VPN을 구성하고 관리해줘야 하는 부담이 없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접속하는 모든 사용자의 로그인 행위는 마이크로소프트 Azure Active Directory에서 모두 모니터링이 되고 있으며 Azure AD의 identity 보안이 적용이 되어 비정상적인 로그인 행위나 의심스러운 로그인 행위를 모두 식별해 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접속하는 사용자가 접속하는 위치, 접속하는 장치와 플랫폼, 앱, 장치의 상태 등의 조건을 지정하여 resource 접근을 통제할 수 있으며 외부에서 접속하는 사용자의 아이디에 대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서 전화, 문자 메시지, 모바일 앱의 인증 등을 추가 인증을 받고 접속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Microsoft 365의 Azure AD App Proxy와 MFA의 구성을 통해 외부 파트너와의 안전한 연결과 안전한 인증 환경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